키가 더 커지고 싶어서 고민 없나요? 점프! 잘했어! 안녕! 친구들 윤정쌤이에요. 혹시 우리 친구들은 고민 없나요? 선생님 딸 은기는 키가 더 커지고 싶어서 고민이랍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은기와 함께 키가 쑥쑥 커지는 스트레칭을 준비했어요. 우리 친구들도 엄마, 아빠와 함께 따라해보세요. 엄마와 아이가 마주본 상태에서 아이는 오른손, 엄마는 왼손을 쭉 뻗어주세요. 위로 위로 위로. 다시 왼손을 뻗어주세요. 은기는 오른손, 왼손. 이번엔 박수 한번 쳐볼까? 위로 위로 더 높이 해볼 거예요. 구부렸다가 점프! 구부렸다가 점프! 구부렸다가 점프! 구부려서 점프! 다시 점프해서 높이 엄마 손뼉을 아빠 손뼉을 쳐주세요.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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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 다시 손 잡고 오른손을 뻗고 왼손을 뻗고 오른손을 뻗고 왼손을 뻗고 무릎 구부렸다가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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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!